한번 따라 하실까요? 십자가의 길, 구원의 길.
십자가의 길, 구원의 길.
고난주간 특별 저녁 기도의 큰 주제가 십자가의 길이고, 이 길은 고난주간 한 주간 동안 특별히 골고다 언덕길, 비아돌로사의 그 고난의 길을 걸어가셨던 그 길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전 인생을 꿰뚫는 그 예수님의 걸어가셨던 길이 무엇이냐, 5가지 키워드를 가지고 살펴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 깃발, 첫 번째 키워드가 우리 주님은 무슨 길을 걸으신 분입니까? 예, 십자가의 길은 무슨 길이라고요? 겸손의 길. 까먹으면 안 됩니다. 항시 가슴을 만지면서 내 안에 이 내면에 뭐가 있어야 돼요? 겸손. 그 겸손이 넘쳐흘었던 우리 예수님은 사람들을 대하고 사역할 때 어떻게 하셨다고요? 겸손. 겸손을 가지고 섬겼습니다. 겸손이 무엇으로 나와야 되느냐 하면 섬김으로 나와야 하고요. 겸손이 섬김으로 나올 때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때마다 날마다 나를 죽이고 나를 이기는 뭐가 있어야 돼요? 순종이 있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룟 유다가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로마 군인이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가 있느냐 하면 고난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제일 먼저 하신 말씀, 그것이 바로 그 십자가 위에서도 그 고통 가운데서도 용서하셨다고 하는 걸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네 번째 키워드가, 네 번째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이 용서의 길인데, 이 길은 그냥 단순히 용서하는 게 아니고 용서는 사랑으로 완성해야 된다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우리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길에 가장 하이라이트, 가장 높은 곳에 있는 그 길이, 그 깃발이 무엇이냐 하면 바로 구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 예수님의 그 사역의 가장 핵심은 생명을 구원하고 사람을 살리는 구원 사역이 있었다라고 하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골고다 언덕에는 세 개의 십자가가 있었습니다. 어쩌면 이 세 종류의 십자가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사람들의 인생을 비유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다시 말하면 이 세 개의 십자가는 이 땅에 살고 있는 모든 인류의 삶의 내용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십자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골고다 언덕에 있었던 십자가는 어떤 십자가일까요? 첫 번째 십자가입니다. 따라 하시겠습니다. 자신의 죄값으로 멸망한 십자가.
자신의 죄값으로 멸망한 십자가.
이 십자가는 바로 예수님과 함께 달렸던 두 강도 중에 한 사람이 졌던 십자가입니다. 죽으면서도 자기 죄값을 그대로 유지했던 사람, 죽으면서도 다른 사람을 원망하고 비방했던 사람이 졌던 십자가가 이 십자가입니다. 이 십자가를 오늘날 수많은 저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 지고 가고 있는 십자가입니다. 여전히 멸망길로 가고 있고 끝끝내 돌이키지 않고 그 십자가를 짐으로 말미암아 십자가 위에서도 마지막 죽음도 원망하고 비방하고 탓하고 책임 전가하고 남을 찌르면서 졌던 십자가가 바로 이 십자가입니다. 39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이 십자가는 저와 여러분이 절대 져서는 안 되는 십자가입니다. 죽으면서까지 자식을 원망하고, 죽으면서까지 누군가에게 원수를 갚아달라고 얘기하고, 죽으면서까지 우리 마음속에 악독과 원한과 미움과 분노를 품고 죽는다면 저와 여러분은 저 강도가 졌던 십자가를 지는 겁니다. 십자가는 원망이 아닙니다. 십자가는 비난이 아닙니다. 십자가는 비방이 아닙니다. 십자가는 구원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에도 저와 여러분은 반드시 원망과 비방이 아니라 구원하는 자리에 있어야 한다는 걸 잘 기억하여 우리 인생의 마지막 때 절대 저 십자가 지지 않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십자가는 가운데 있었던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였습니다. 어떤 십자가일까요? 따라 하시겠습니다. 남의 죄를 대신하고 구원하는 십자가.
남의 죄를 대신하고 구원하는 십자가.
이 십자가가 예수님의 십자가요, 예수 그리스도가 걸어갔던 십자가의 길의 가장 큰 핵심입니다. 자기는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온 인류, 온 사람들의 죄를 대신하기 위하여 예수님은 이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예수님께서 첫 사역을 시작할 때 그 예수님을 향하여 뭐라고 얘기했냐면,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뭐라고요? 어린 양이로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골고다 언덕에 있었던 이 십자가, 우리 예수님이 지었던 그 사역의 가장 하이라이트요 핵심인 이 십자가가 우리를 구원했습니다. 예수님은 이 십자가를 지기 전에도 공생애 3년 동안 사역할 때 죽었던 자를 살리고 많은 사람을 살리고 온전케 하고 치유하는 놀라운 구원과 생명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십자가 죽음 이후에는 온 인류를 그 죄로부터 구원하는 놀라운 구원의 길, 십자가의 사명을 이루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저와 여러분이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십자가 이전에도 십자가 이후에도 구원의 길, 생명의 길을 걸었지만 십자가라고 하는 그 가장 큰 고통, 십자가 위에서도 어떤 길을 걸으셨다고요? 구원의 길을 걸으셨습니다. 가장 어려울 때, 가장 힘들 때 우리 주님 그때도 뭘 붙잡았느냐 하면 십자가를 붙잡았다라는 거예요. 구원하는 일들을 놓치지 아니하였다라는 거예요. 평안할 때만 구원하고 평안할 때만 사람을 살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은 십자가 이전에도 십자가 이후에도 뿐만 아니라 십자가 위에서도 구원하는 그 사역을 감당했다는 겁니다. 그것이 누구입니까? 바로 우편에 있던 강도가 자기를 구원해달라고 부탁할 때 그를 향하여 우리 주님 뭐라고 얘기하셨습니까? 오늘 본문 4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십자가 이전에도 많은 사람을 구원하고 살리고 죽었던 여인의 아들을 살렸을 뿐만 아니라 죽었던 나사로를 살렸을 뿐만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을 살렸던 그 주님이 십자가 위에서도 한 영혼을 구원하면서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래서 십자가는 구원이다. 십자가는 살리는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십자가는 위대합니다. 하지만 이 십자가로 남을 구원하고 이 십자가를 지고 남을 살리는 건 얼마나 어려운 것인지 모릅니다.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 위에서도 그 우편 강도를 살렸지만 그 살리는 구원 사역을 십자가 위에서도 완성하였지만 그 십자가를 지는 것은 얼마나 어려웠던지 마태복음 27장 46절에 보면 철저한 버림과 외면, 철저한 고독 가운데 고난을 통과하셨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십자가의 구원의 길은 쉬운 길은 아닙니다. 대가를 치러야 하고 희생이 있고 아픔이 있고 엄청난 고통이 수반되는 길이기에 쉬운 길은 아니지만 우리 주님이 그 당시 가장 극형이었던 십자가를 통과함으로 우리 주님이 걸어가셨던 그 길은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남을 살리고 구원하는 그 길을 걸어갔다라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의 마지막 때도 원망하고 비방하고 저주하다가 죽지 마시고 할 수만 있다면 우리 주님처럼 살리고 구원하는 그 길을 걸어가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골고다 언덕에 있었던 또 다른 십자가는 어떤 십자가였을까요? 따라 하시겠습니다. 자신의 죄를 회개함으로 구원받은 십자가.
자신의 죄를 회개함으로 구원받은 십자가.
우편에 있었던 강도입니다. 똑같이 강도 두 명이 십자가에 못 박혔는데 좌편 강도와는 전혀 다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강도가 바로 이 우편 강도입니다. 이 우편 강도의 모습에서 예수 믿고 신앙생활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을 발견해야 합니다. 좌편 강도가 주를 거부하고 주를 무시하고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은 세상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우편 강도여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강도라고 하는 이 본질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우리가 강도입니다. 우리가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강도로 우리 주님과 함께 못을 박힌 자라고 하는 걸 찬양으로 사실은 고백한 겁니다. 여러분 못 모르고 따라왔지만 저와 여러분이 내가 죄인이다, 내가 강도다, 그리고 우리 스스로를 못 박은 겁니다. 못만 박지 마시고 오늘 이 본문에 나타난 이 우편 강도의 신앙을 저와 여러분의 신앙으로 만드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우편 강도가 가지고 있었던 신앙은 어떤 신앙일까요? 첫 번째 우편 강도의 신앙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신앙이었습니다. 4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편 강도가 좌편 강도를 향하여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을 향하여 비방하고 저주하던 그를 향하여 너나 나나 다 동일한 죄를 짓고 정죄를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다 개찐 도찐인데 어찌하여 너는 네가 옳다고 그 예수님을 향하여 그렇게 이야기하느냐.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을 네가 두려워하지 아니하여서 그러는구나. 우편 강도의 마음에는 죄를 짓고 왔지만 인생살이 힘들어서 제대로 살지 못한 부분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마음에 한편에 뭐가 살아있느냐 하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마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그에게 있었다라는 걸 잊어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강도입니다. 의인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강도도 그 마음 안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으면 구원받는 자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 우편 강도는 어떤 신앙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는 코람데오의 신앙을 가지고 있었을 뿐만 아니라 자기를 볼 줄 아는, 자기가 죄인임을 아는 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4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다. 내가 죄가 있어서 십자가에 달렸고 내가 이 죄를 당하고 있는 것이다. 자기가 죄인임을 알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두려워하고 하나님 경외하고 하나님이 시퍼렇게 살아계심을 우리는 바라보면서 그 앞에 있는 코람데오의 신앙생활을 해야 될 뿐만 아니라 날마다 말씀 앞에 예배 앞에 나 자신을 비춰보고 내가 어떤 자인지 바로 알고 고백할 수 있는 신앙의 주인공 되어야 합니다.
세 번째로 이 우편 강도가 가지고 있었던 또 다른 신앙은 어떤 신앙일까요? 그는 예수님을 변호하고 예수님을 자랑하고 예수님을 증언하는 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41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내가 보기에 우리는 죄를 지어서 그 죄에 합당한 벌로 이 십자가에 달렸지만 가운데 있는 저분, 저 예수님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다. 죄가 하나도 없는데 여기에 달려있다. 이분은 여기 달려있으면 안 된다라고 변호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으면서도 교회를 변호하지 않는 사람, 예수를 믿으면서도 하나님을 변호하지 않는 사람, 복음을 변호하지 않는 사람, 복음을 자랑하지 않는 사람, 여러분 좌편 강도로 가고 있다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편 강도라고 한다면, 저와 여러분이 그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는 자라고 한다면 우리는 변호하고 자랑하고 증언한 자여야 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 어느 누가 나왔고 무효요, 잘못됐습니다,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변호하고 죄 없습니다, 그렇게 말한 사람이 아무도 없었는데 골고다 언덕에 딱 한 명, 이 우편 강도가 예수님 살아서 주님을 변호했을 뿐만 아니라 죽어서는 이방이었던 백부장이 이 사람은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변호하고 증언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 안에 믿음 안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를 증언하고 변호해야 되는데 그 몫을 이방인들에게, 딴 사람들에게 빼앗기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우편 강도는 어떤 신앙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전적으로 자기 자신을 하나님께 의탁한 기도의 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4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마지막 순간에, 절체절명의 순간에, 가장 중요한 순간에 내 인생을 당신께 맡깁니다. 내 모든 것을 당신께 의탁합니다. 이게 전적 신뢰 믿음입니다. 이 우편 강도는 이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믿음만 가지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 믿음을 기도라고 하는 통로를 통하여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셔서 챙겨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인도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전적 신뢰와 기도의 신앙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 바로 이 우편 강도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고난주간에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저와 여러분 앞에 갈림길이 있습니다. 좌편 강도냐, 우편 강도냐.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처럼 구원하는 그 길에 서지 못한다 할지라도 구원받는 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편 강도가 되어서 우리 주님 앞에 온전히 그 주님을 인정하고 그 주님을 높여드리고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큰 은혜와 복을 받고 구원받을 뿐만 아니라 할 수만 있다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인생의 길에 시간을 허락하신다면, 많은 은혜와 은사를 허락하신다면 우리도 주님이 걸어가셨던 그 길, 구원의 길을 따라 걸어가서 자녀들을 구원하고 딴 사람들을 구원하고 많은 사람들을 온전하게 사람답게 사는데 우리가 힘을 보태주고 세워주는 놀라운 구원의 인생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십자가의 길, 구원의 길.
십자가의 길, 구원의 길.
자신의 죄값으로 멸망한 십자가,
자신의 죄값으로 멸망한 십자가.
남의 죄를 대신 지고 구원하는 십자가,
남의 죄를 대신 지고 구원하는 십자가.
자신의 죄를 회개함으로 구원받은 십자가.
자신의 죄를 회개함으로 구원받은 십자가.